네, 오늘 sk 선발 마운드에는 새로운 외국인 투수입니다. 산체스 선수가 서게 됐고요. 한화이글스 톱타자는 강상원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지 많은 팬들이 좀 궁금해하고 있는 선수죠.
네, 쳤는데요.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입니다. 네, 이어지는 이 번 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시범 경기를 뛸 수 있는 선수들을 다 채워지게 돼 있어요.
초구 스트라이크, 이 구.
일단은 괜찮은데요. 오,
네, 하주석 선수를 공 세 개 만에 정리를 하는 산체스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유리한 카운트 잡아놓고 마지막에 브레이킹 볼로서 헛스윙을 만들어내는.
네, 이어지는 세 번째 타자는 정근우 선수입니다.
그렇죠. 예. 어, 역시, 예, 역시 구위가 힘이 있어요.
높게 뜬 공. 네, 역시나 이 구도 파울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죠. 예. 정근 선수가 타이밍이 조금씩 늦고 있어요.
네, 때렸는데요. 유격수 잡아서 아, 공을 놓치네요. 이어지는 오늘의 사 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초구 스윙 들어왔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네, 내야 땅볼입니다. 유격수 잡아서 이 루 토스하면서 쓰리 아웃 이닝 깔끔하게 정리하는 산체스입니다. 타석에 한화이글스 새로운 주장이죠. 최진행 선수입니다. 초구. 네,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확실히 공이 빠르네요. 음.
파울 투 스트라이크.
일단은 저도 처음 보지만 공격적인 투구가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어?
이러면서 변화구 던지면 타자들은 굉장히 어렵죠. 그렇죠.
스윙.
유리한 카운트를 선점, 예, 유리한 카운트를 선점하고 나서 저렇게 바깥쪽에서 떨어지는 슬라이더에 던지다 보니까 한화 타자들이 타이밍 맞추기가 어려워요.
삼진입니다. 이어지는 타석의 백창수 선수입니다.
공격 부분은 굉장히 좀 인정을 받은 선수예요.
네. 몸쪽에 가깝게 붙였는데요. 투볼. 스윙. 투 앤 원.
생각보다는 모든 게 좀 더 좋아 보이는 산체스 선수입니다.
삼 루 잡아서 길게 일 루. 투아웃입니다. 이어지는 칠 번 타자 호잉. 새로운 외국인 선수들의 맞대결이 되겠어요?
그렇죠. 이 선수가 한신 타이거즈로 이적하면서 외국인 타자 공백이 좀 커요.
네. 투 앤 원.
어,
투 앤 투 풀카운트 파울입니다. 볼넷입니다. 오늘 경기 첫 볼넷으로 호잉 선수 일 루 출루에 성공하겠습니다.
굳이 좋은 볼을 갖고 있는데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에서 변화구를 던지는 건 좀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저는.
투아웃 주자는 일 루, 타석의 최재훈.
아,
호잉 선수 뛰었고요. 유격수 옆에 빠져나갔습니다. 최재훈 선수 안타.
자, 이런 거예요. 지금 일 회 주자가 있을 때 하이킥을 하다 보니까 이 회 지금 선, 어, 투아웃에 주자 나가니까 바로 전영도 삼 루 코치가 뛰게 만든 거거든요.
네. 투아웃 주자 일, 이 루, 타석의 오선진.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
우리가 눈여겨봐도 일단 구위는 합격점을 줄 수 있거든요.
네. 또 한 번 유격수 방면이지만 길게 일 루, 쓰리아웃입니다. 삼 회 초 한화이글스의 공격입니다. 마운드는 계속해서 산체스 선수가 지키고 있고요. 타석의 강상원 선수죠.
사실 경기 전에 이제 저하고 뭐 사적인 이야기 좀 농담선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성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제이 구 유격수가 잡지 못하면서 외야로 빠져나갔습니다. 강상원 선수 선두타자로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타석에는 하주석 선수입니다. 뛰었고요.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임태준 선수가 강상원 선수를 이 루에서 잡아냈습니다.
어, 시즌에 어, 들어갔을 때 또다시 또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주석 선수 어, 이 루에서 최양 선수가 잡아내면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투아웃.
아, 지금은 정말 이 최양 선수의 멋진 호수가 나왔습니다. 네.
이어지는 타석, 오늘의 삼 번 타자 정근우 선수. 초구는 볼입니다.
스태미나가 또 안배가 되는지 이 부분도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어지는 삼 구 들어왔습니다. 투 앤 원. 볼입니다.
정근우 선수의 타구, 중견수, 우익수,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쓰리아웃. 무실점으로 제 역할 다하고 마운드를 내려가는 산체스입니다.
지금 산체스 선수는 백육십에 가까운 강속구가 자기 트레이드 마크인데 사실 변화구 제구력이 좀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직구도 그렇고 변화구도 모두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좋은 제구력으로서 sk 팬이나 sk 벤치가 굉장히 좀 안심할 수 있는 그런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런데 한 가지 조금은 우려되는 부분도 있다라고 꼬집어 주셨습니다.
아, 이 부분을 도대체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저도 조금 힘들지만 주자가 있을 때 지금 킥모션이 일 초 칠 이상 나오고 있거든요.
네.
과연 이 일 초 칠 이상 나오는 킥모션이 본인이 의도한 대로 일부러 늦게 한 건지 아니면 원래 갖고 있는 루틴인지는 정규 시즌을 통해서 어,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지만 만약에 이런 습관이 계속된다면은 상대팀이 도루를 많이 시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sk 벤치가 이 부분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